1장에서는 자신의 사도권, 그리고 2장에서는 복음의 완전성, 그리고 3장에서는 율법과 언약에 대해서 바울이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죠. 바울의 마음이 얼마나 안타까운지 그가 참 자세히도 또 하나하나 율법에 대해서, 언약에 대해서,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는 것을 우리가 지금 계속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 이 26절에서 29절까지는 바울이 이제 마지막으로 율법과 언약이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다시 한번 설명하면서 이 3장을 마무리하고 있죠. 그냥 쉽게 한 줄씩 정리하면 26절에서 바울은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고 밝히고 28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인류가 하나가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29절에서 그리스도께 속한 자는 모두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말하죠. 먼저 우리가 좀 볼 것은 26절 믿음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너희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으니 라고 말하고 있죠. 믿음의 약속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을 의미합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안에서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고 범위를 가장 넓게 잡습니다. 유대인이나 이방인 할 것 없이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 하나님의 아들, 즉 양자가 다 된 것이다 라고 선언하고 있죠. 아브라함도 하나님을 믿는 것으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 우리도 하나님을 믿는 그것으로 의롭다 함을 얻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선언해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 교인들이 지금 왜 율법을 지켜야 한다는 것에 빠지고 있습니까? 그것은 온전한 구원, 즉 그들의 마음속에는 불안함이 있는 거예요. 내가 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과 부활, 그리고 다시 오심만 믿는 것으로 지금까지는 전혀 나와 상관없었던 나의 핏줄적 조상들과는 전혀 상관없었던 그 하나님이 나의 구원자가 되신다? 이것을 반신반의한 것이죠. 그러기에 혈통적으로 아주 오랜 시간 핏줄적으로 그들을 선택하셨고 그들을 이끄셨고 그들의 구원자가 되신다고 하는 이 유대인들과 같아지기 위해서 유대인들이 가르치는 율법도 지켜야 하는 것이구나 라고 왠지 좀 빈 마음, 확신 없는 구원에 대한 믿음을 그것을 통해서 채워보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할례도 받고 율법적 계명들도 지켜야 하는 것은 아닌가라는 이 불안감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있었기 때문에 이 율법을 지켜야 된다는 가르침을 한 번에 탁 자르고 물리칠 수 없었다라는 겁니다. 구원의 확신이 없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온전히 베풀어 주신 은혜, 복음 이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자꾸 무엇인가를 찾게 됩니다. 의심이 들면 그만큼 그 의심을 해소하기 위해서 다른 무언가를 하는 것이죠. 사람을 믿지 못하면 그 사람에게 계속해서 확답을 받고 확인을 받으려고 합니다. 내가 언제 언제까지 이렇게 얘기했어. 부탁을 들어줘야 돼. 안 그러면 나는 큰일 나. 한 번 확인하고 두 번 확인하고 세 번 확인하죠. 사람과의 관계에서는 그럴지 모릅니다. 불안하기 때문이죠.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은 분입니다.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약속을 믿은 것은 예수님에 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하나님의 언약을 믿은 그 믿음과 같기에 그리스도를 믿는 일은 아브라함의 믿음을 잇는 후사이며 그리고 아브라함의 믿는 믿음을 연결되어서 믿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바울이 설명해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럼 단순히 우리가 그냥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바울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이렇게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고요. 어떻게 그것을 확신할 수 있느냐라는 질문에 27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것의 보증은 성령님이 해주신다. 성령 세례를 뜻합니다. 여기 눈에 보이는 외적 세례를 받은 너희는 그것이 눈에 보이는 외적인 세례뿐 아니라 그 세례를 통해서 우리는 이미 성령님과의 결합, 즉 성령님이 너희 안에 계셔서 그 믿음, 그 구원의 보증이 되어 주시니 걱정하지 말아라 라는 말씀이죠.
성령 세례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는 표식입니다. 단순히 물세례를 뜻하는 것만이 아닌 그 물세례 가운데 일어나는 성령 하나님의 붙드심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에 의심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아들이 우리는 되었다라고 확신을 다시 한번 준다라는 것이죠. 바울은 세례에 대해서 로마서 6장 15절에요. 이렇게 선언합니다. 무릇 그리스도 예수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우리는 그의 죽으심과 합하여 세례받은 줄을 알지 못하느냐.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었으면 또한 그의 부활을 본받아 연합한 자가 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무슨 이야기냐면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단순히 물로 머리에 뿌림과 시침을 받은 것뿐 아니라 우리가 세례를 받았다는 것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다는 것이고 또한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났다라는 것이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었다라는 것은 그의 부활을 본받아 그 부활에 참여하는 자가 된다라는 거예요. 즉 예수님과 동일하게 죽었고 예수님과 동일하게 일어날 것이고 예수님과 동일하게 영광을 받는 것이 세례다. 그 연합을 세례로 이룰 수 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죠. 물세례를 받았지만 그 물세례 속에 성령님께서 주관하셔서 성령 세례가 함께 일어났으니 너희는 확신을 가져도 된다라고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우리는 그리스도를 옷 입을 수 있다라고 바울은 안심시키고 있습니다. 그리고 28절에 보면 너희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이다. 26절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라고 선언해 주시고 또 28절에서는 차별이 없다라고 말합니다. 왜 차별이 없는 걸 강조하셨을까요? 갈라디아 교인은 유대인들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핏줄의 혈통인 아브라함의 후손이 아니기 때문에 이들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열망이 강하면 강할수록 하나님에 대한 그 은혜가 깊으면 깊을수록 불안했던 겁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너무 좋은 나라이고 꼭 가야 하는 나라이고 너무 가고 싶은 나라이고 그 하나님에 대해서 알면 할수록 기도를 하면 할수록 찬송을 하면 할수록 예배를 하면 할수록 더욱더 불안해져 가는 것이죠. 왜 불안해져 갈까요? 내가 구원받지 못하면 어쩌나. 하나님의 그 좋은 하나님의 나라를 들어가지 못하면 어쩌나. 왜요? 우리는 핏줄적으로 유대인이 아니지 않는가라는 것이죠. 그때 너희가 유대인은 아니지만 유대인처럼 완전히 구원받으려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복음만이 아니라 율법도 지켜야 된다라고 하는 이 가르침은 매우 큰 유혹이 됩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것에 대해서 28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차별이 없다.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그것도 헬라인이나 종이나 아무런 차별 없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 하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 불안감을 갖지 말아라. 복음에서 말하는 이 하나라는 놀라운 선언은요, 유대인들에게는 치명적인 겁니다. 왜요? 자기들은 아브라함의 핏줄적 후손이라는 것 하나만으로, 또 우리는 아브라함의 핏줄적 후손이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통해 우리에게만 구원을 허락해 주시는 특별히 선택받은 선민인데, 저들도 예수님 안에서 차별 없이 우리와 똑같이 하나님의 아들이 된다. 이것은 유대인들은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죠. 받아들이면 안 되는 것이죠. 왜요? 자신들이 전통적으로 지켜왔던 선민 사상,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받았다라는 이 특권의식, 이것이 무너져버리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바울은 정확하게 선언하고 있습니다. 차별이 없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 하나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29절에서요. 최종적으로 누가 아브라함의 후손인가? 즉 육신의 핏줄, 핏줄적 혈통으로 내려오는 그것이 아브라함의 후손을 증명하는 것이냐? 아니다. 이렇게 말해요. 너희가 그리스도의 것이면 곧 아브라함의 자손이요 약속대로 유업을 이을 자니라 라고 선언해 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갈라디아 교인들이 불안해하는 것, 이 핏줄적으로 선택받지 못했다는 이 불안감을 유대주의자들이 교묘하게 파고들어서 율법도 지켜야 합니다. 할례도 받아야 합니다. 절기도 지켜야 합니다. 그렇게 이 불안감을 교묘히 파고들어 교회 공동체를 와해시키고 있고, 복음 안에서 기뻐하고 감사했던 삶에서 내가 무엇인가 부족한가? 나의 구원은 완전하지 않은가? 나의 믿음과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은 과연 믿을 수 있을까? 이렇게 성도들을 혼란에 빠뜨리고 그 혼란이 극심해져 교회에서는 기쁨과 감사가 사라지고 서로 율법주의자처럼 과거로 돌아가는, 은혜를 모르는, 언약을 모르는, 복음을 모를 때처럼 무엇인가를 지키고 눈에 보이는 것을 지켜야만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는 복음과는 반대되는 이 가르침에 빠져 허우적대고 불안해하고 있는 갈라디아 성도들에게 바울은 3장 마지막을, 이 3장을 마치면서 26절부터 선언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다. 자녀가 되었다. 그것을 성령께서 보증해 주신다. 또한 복음 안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남자나 여자나 아무런 차별 없이 우리는 다 하나이다. 그리고 핏줄적 아브라함의 후손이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 모두가 다 그 아브라함의 혈통을 이은 하나님의 자녀다라고 선언을 탁 해주고 있는 겁니다. 바울은 이 복음에 대해서 최선을 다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갈라디아서 1장, 2장, 3장을 보면서 바울이 얼마나 조심스럽게 그러나 얼마나 세밀하게 복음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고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의 영혼을 위해서 그가 애쓰는지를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구원은 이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자세하게 설명하는 것, 그것은 복음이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죠. 복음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는 우리의 영혼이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바울이 알고 있는, 바울이 깨닫는 바, 바울은 예수의 심장을 가졌다라고 선언했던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마음을 내가 가졌다. 그리고 갈라디아 교인을 바라보니까 그의 영혼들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고통받고 있는 거예요. 바울은 그것을 두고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냥 넘길 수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할 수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와 바른 믿음에서 성장해 가지 못하고 내가 이것을 하지 못해서 이러한 일이 생긴 것인가, 이러한 잘못된 불안감에 쌓여 있을 때 예수님의 마음도 똑같을 겁니다.
아직까지도 복음이 무엇인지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고 아직까지도 믿음이 무엇인지 얼마나 놀라운 은혜인지를 온전히 알지 못하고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그의 이름을 붙든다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가를 온전히 알지 못하여 자신의 작은 것에 얽매여 있고 믿음이 자기의 기준대로 자라가는 조금은 엇나가는 믿음을 가지고 있는 성도들, 그들의 영혼들을 바라보면서 우리 예수님의 마음도 동일하게 안타까울 겁니다. 적어도 우리는 계속해서 이 바울의 여정을 따라서 바울이 설명하는 복음, 그리고 율법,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언약, 이것들을 우리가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복음을 조금 더 잘 이해해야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이 무엇인가를 진정으로 마음속 깊이 깨달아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 건강하고 튼튼하고 바른 믿음을 가지고 또 바르게 성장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 하나님의 은혜 아래 우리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분명히 우리의 삶을 붙들고 가시고 나를 가장 좋은 것으로 인도해 주시며 가장 선한 것으로 채워주실 것이라는 그 은혜에 대한 확신과 감사 가운데 오늘 하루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